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밤 주식한잔 금영대표입니다. 지난 금요일, 요즘에 항상 이때 이 시장에 대해서 얘기 드릴 때 헛웃음부터 먼저 나오네요. 굉장히 힘든 구간을 겪고 있습니다. 9월 16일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하락장으로 전환이 됐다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해드리면, 시장은 상승 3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는데 <clears throat> 하락 파동이 진행되면서 하락장으로 제가 전환이 됐다, 그러니까 상승장이 마무리됐다라고 말씀드렸던 근거는 전 저점을 지키지 못한, 확보하지 못한 부분 때문이었고요. 큰 틀에서 보자면은 이걸 하나의 파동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조정이 여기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하나의 큰 파동으로는 지금 1차 상승 파동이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원래 지금 이 설명에 대한 기반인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항상 지나간 차트를 놓고 대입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지나간 다음에는 이러한 얘기들이 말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자체의 상황으로 본다면 어쨌든 상승장은 마무리가 됐고, 그래서 지금 하락장으로 전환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박스권 그려주면서 고가권이지만 바닥을 만들어준다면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새로운 상승 파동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진행 중인데요. 박스권을 고가권에서 지금 그려주고 있죠. 어쨌든 여기에 있는 저점들을 지키지 못하고 이제 밀렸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박스를 만들어주게 된다면은 여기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과 함께 바닥 다지기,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후에 나와야 되는데요. 이 등락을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왜냐면 지금 시기적으로 바로 이제 다음 주에 미국 대선 본격적인 스타트가 시작이 되죠. 미국 대선 시즌이 시작이 되면 이미 경기부양책에 대한 얘기는 끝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9는 다른 문제고요. 이제 미 대선 어떻게 승부가 날지 아직은 알 수는 없죠. 계속 경합주가 있고 거의 박빙의 승부를 보이고 있는데 바이든 후보가 약간 앞서가는 그런 형국인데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왜냐면 지난 미 대선 때도 모두 예상을 뒤엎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이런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 대선 때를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좀 어이가 없는 모습이 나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이 확실시 되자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사이드카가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 왜 이런 모습이 나왔을까는 이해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 정도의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미 대선이 근접을 하면서 <clears throat> 금융시장에 대한 불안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난 한 주간 다우지수는 6.47%, S&P 500은 5.64%, 그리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5.51% 급락을 보였습니다.
코로나19 우려감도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요. 미국 확진자 사상 최대 인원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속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지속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봉쇄 정책을 계속해서 펴고 있습니다. 이런 봉쇄 정책을 계속해서 펴게 되면은 지금 현재 회복되고 있는 경제 활동 자체가, 경기 자체가 다시 무너질 수밖에 없죠. 한번 상반기 때 팬데믹으로 인해서 봉쇄를 했다가 살짝 이제 어느 정도 풀려가면서 살짝 반등을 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봉쇄를 내리면 다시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가 이 부분에 대해서 긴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미국 경기부양책이 빠르게 통과되지 못한 이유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신중하다. 다른 말로 바꾸면 누구의 책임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확실하게 경기부양책을 결정하지 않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 좋은 상황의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제 목 상태만큼이나 지금 안 좋군요. <laughs> 우리 증시 역시 지금 조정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습 자체가 우리 증시에 대한 선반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우리 증시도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그런데 경제 자체가 많이 회복이 된 게 아니라 유동성이 풍부해져서 증시가 올랐을 뿐입니다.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과 기관은 이미 포지션을 잡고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매도세가 지속이 됐는데요. 거래소만 보면은 거래소 최근 기관 4거래일 연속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들은 이틀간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매도 물량을 내던졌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일단 거래소는 코스닥 지수보다도 더 사실 상황이 안 좋은 모습이에요. 아슬아슬하게 이제 걸쳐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금요일날 하락하는 모습이 굉장히 안 좋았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여기에 있는 3중 바닥이 완성이 안 되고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밑에 이제 121선 밑에 받쳐주고는 있는데 여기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상당히 큰 하락입니다. 그래서 좀 심리적인 압박감을 받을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래소 지수는 그나마 이런 상황인데 코스닥 지수는 이미 다 깨졌다 계속 설명을 드렸죠. 비슷해 보이지만 다 깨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미 깼다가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조금 더 앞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3거래일 동안 매수를 해주던 기관, 금요일날 일제히 매도를 내보내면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얘기 드렸을 겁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도 상당히 단기적인 포지션에서 매매를 하고 있고요. 다음 주에 미 대선이라는 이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냐면 매도 포지션으로 이들은 포지션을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스크 관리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포지션을 정리하는 이유는 현금 충전이 될 수도 있겠고 시장이 더 급락하기 전에 미리 현금을 만들어두는 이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시장도 하락골이 굉장히 이렇게 깊어졌어요. 그러면서 대응하기가 어려운 장이었는데, 일단 종목을 한번 열어보면은 종목별로 보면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등락을 보이는 종목은 역시나 분명히 나오긴 나왔습니다. 하지만 장이 계속해서 오후장 가면서 밀리게 되면서 상승 종목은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고요. 하락 종목은 낙폭을 계속해서 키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자율주행 관련주들을 좀 봐야 되는데요. 최근에 계속 지속 강조하고 있는 분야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라는 하나의 큰 틀 안에서 자율주행, 그리고 2차전지, 자동차 부품주 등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왜 생뚱맞게 자율주행이야? 전기차랑 다른 분야잖아 라고 얘기하겠지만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 이미 느끼셨을 겁니다. 무방을 통해서도 얘기 드렸지만 전기차나 수소차는 자동차가 아니라 정말 새로운 기술이에요. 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면서 자동차라는 내연기관 차량에서 완전히 바뀌는데 엔진만 바꾸지 않습니다. 아예 시스템 자체 종합적인 어떤 큰 틀에서의 자동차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되는 버전으로 갈 건데요. 여기서 필수적인 것이 자율주행이죠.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움직이는데 최근 강세를 보였던 건 2차전지였습니다. 근데 2차전지가 움직인 이후에 자동차 부품주가 움직였고 그 다음 자율주행이 가는데요. 이 자율주행 관련주에서 대장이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로 나왔는데 엎치락뒤치락합니다. 사실 대장은 지금 남성이라고 해야겠죠. 상한가를 갔으니까. 하지만 시세의 대장 금요일날 남성이었지만 계속해서 대장주는 바뀌고 있고요. 남성은 아마존 전기차 관련주입니다. 알렉사 오토를 기반으로 한 아마존 이제 전기차의 관련주인데 이거 보세요. 완성차 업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 업체에서 이런 전기차에 관련된 핵심 기술, 더 이상 자동차가 아니라 더 업그레이드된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남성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전기차의 대표 주자인 테슬라 관련된 기업들은 잘 상승을 하지 않았고 다음 주에 보셔야 될 종목은 아마 KEC 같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 종목을 계속해서 노리고 이제 좀 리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남성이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버틸 수가 없었어요. 남성을 버틸 수가 없어서 한 2주 전에 진입했다가 바로 매도를 했는데 그 뒤로 이제 하락이 굉장히 깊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상한가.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다는 걸 이 남성 차트만 보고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과 함께 2차전지 관련주에서 제가 SBS CNBC 방송에 나와서도 얘기한 종목인데요. 나라 M&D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13,000원 딱 터치를 하면서 150원까지, 13,150원까지 올라갔다 왔고요. 이 나라 M&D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LG화학 배터리 분사했죠. 일단 이것이 하나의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상승을 보이다가 밀렸는데요. LG 에너지 솔루션 이게 가칭인데 만약에 이제 분사가 된 거죠. 예, 분사가 됐는데 분사가 되면 사실 LG화학에는 그렇게 큰 악재라고 볼 수는 없어요. 단기적으로 주가의 조정은 있겠지만 오히려 저가 메리트를 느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아직 상장이 된 건 아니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관련주들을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 중에 top pick은 저는 나라 M&D를 꼽아보는데요. 나라엠텍 등등의 기업들을 통해서 이제 2차전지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배터리 팩을 LG화학에 공급을 그동안 했었는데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으로 바뀌면서 비용 자체가 이거는 더 다른 쪽의 설명이지만 배터리 2차전지를 만드는 데는 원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공장도 지어야 되고요. 그동안 LG화학이 이 비용을 부담했다면 이제는 LG에너지솔루션으로 분사를 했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에서 이런 비용들을 다 부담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부담을 하게 되면은 LG화학으로서는 비용이 나가지 않으니까 절감이 될 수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에서 배터리를 만들 때 사용되는 소재들은 다 LG화학에서 납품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LG에너지솔루션으로 분사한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을 그만큼 더 키울 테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LG에너지솔루션으로 딱 분할을 하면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서 공장을 짓고 이제 더 설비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에 대한 자금 LG에너지솔루션에서 자체 조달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히 크거든요. 테슬라에서 이제 지분 투자를 한다라는 설이 돌고 있습니다. 설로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테슬라에서 LG화학과 함께 같이 조인을 해서 뭔가 사업을 구도를 짜려고 하는 모습이 요즘에 언론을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으로 분산했기 때문에 좀 더 속도를 내고 빨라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수혜를 주변주들, 바로 이 나라 M&D와 같은 종목들이 직접적인 수혜주로 분류가 될 수 있어요. 에코프로는 삼성 SDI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제는 다시 턴이 LG화학 쪽으로 턴이 넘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슬라와 엮인다면 그래서 관련주인 나라 M&D 같은 종목들 제2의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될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시고 관심주로 계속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부품주로는 현대공업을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전기차로 가려면 차량 경량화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차량 경량화에 관련되어 있는 이 자동차 부품주들도 계속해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하다가 하락으로 전환이 됐는데 저가 매수를 좀 노려보는 타이밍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 분야들을 봐야 되는데 저는 이 전기차 분야를 계속해서 보고 있고요. 이와 함께 주식시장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바이오주들을 또 봐야 됩니다. 코로나19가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종목들이지만 그에 관련되지 않았더라도 최근 신규 상장한 바이오주들 굉장히 좋습니다. 저를 한 달간 굉장히 괴롭혔던 종목인데 지금은 효자주가 된 박셀바이오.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간암치료제 임상 기대감에 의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간암 치료제가 여러 기업들이 있어요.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그중에 지금은 이제 박셀바이오가 가장 top pick으로 떠오르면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이외에도 피플바이오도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타머 사이언스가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임을 이렇게 가져가는데요. 공모가가 25,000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가가 22,550원이죠. 가격 자체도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저는 내용적인 측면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코로나19 진단키트 쪽에도 영역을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이름에 써있는 이 aptamer라는 물질이 있는데요. aptamer 발굴 기술을 아시아에서 최초로 개발을 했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유일의 aptamer 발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aptamer라는 게 DNA와 RNA로 구성된 단일 가닥의 핵산물질이라고 합니다. 항체의 한계를 극복한 혁신 신약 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의학자는 아니기 때문에 어떤 파급력과 위치를 차지하는 것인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는 부분, 압도적, 독보적, 유일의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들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가격도 매력적이고요. 거래가 그동안 없다가 최근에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지금 관심을 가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려운 상황이고요. 모두가 손해를 보고 그 손실을 어떻게든 복구하려고 움직이는 때입니다. 혼자만의 외로운 시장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겪고 있는 시장이라는 점 명심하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쉽게 접지 마시고 다음 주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미 대선이니까 더 변동성이 커질 거예요. 이 커지는 변동성 시장 매일 밤 주식 한 잔 영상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편안한 주말밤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성투하도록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